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최 대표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요, 대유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이 일단 이제 대량 거래량이 최근에 이렇게 자, 세 번이나 나와 줬고요. 이제 중간중간 이런 거래량들, 예, 거래량들이 나와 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그널 자체도 큼지막하게 나와주는 이 시그널. 자, 이 시그널은요, 기본적으로 골든크로스가 나면은 상승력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이런 부분이거든요. 근데 어, 이 종목이 좀 희한하게 일단은 윗꼬리를 빼는 흐름이 나와줬는데 결론적으로는 주가는 자, 상승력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이 기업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기업은 시총이 천사백십이억 원의 종목이고, 자, 작년에 일단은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에 이제 뭐 마이너스율을 기록했지만, 예, 흑자 기조를 갖고 있는 기업이고요. 자, 일단 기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기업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작년에 이게 지금 별도입니다. 별도. 별도인데도 지금 흑자는 계속해서 기록을 하는 그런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연결 재무제표에서도 흑자를 계속해서 기업을 이제, 어, 기록하는 이 기업 자체가 일단은 약간 수익성에 대해서는 우량한 이 회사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일단은 다른 쪽도 한번 봐볼게요. 자, 이제 비료 및 농약 제조를 판매를 기반으로 해서 자, 의약품의 제조, 수입 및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 일단은 배 비대용 도포제 등이 또 따로 있는 것이고, 일단은 이제 특수한 복합 비료 제조 및 사용 방법에 대한 특허도 예, 가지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뉴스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일단은 이거는 오늘 나온 뉴스인데 무상증자, 예, 무상증자를 결정을 했고요. 이제 무상증자는 한 주당 영 점 오 주에 해당되기 때문에, 자, 여기 이제 기업에 대해서 보시면 총 주식수는 구백만 주입니다. 근데 구백만 주인데 한 사백오십만 주 이상 자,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무상증자만 나온 건 아니고, 자, 이슈가 일단은 어, 경영권 변경 후 창사 이래 최대 분기 실적까지, 예, 기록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 실적 보시면 사십육억 원으로 나와 있는데, 일단은 추가적인 게 지금 별도 보시면 사십육억 원, 예, 잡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창사 이래로 최대 실적. 자, 여기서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실적으로는 일단은 제가 실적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기업 자체가 지금 이제 이천십팔 년도 자, 칠십억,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 오십삼억, 그 다음에 작년입니다. 작년에 사십육억.
자, 이렇게 이제 흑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출도 증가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좋습니다. 왜냐면 매출은 지금 같은 해보다는 한 팔 퍼센트 정도, 자, 이제 매출이 증가했는데 순이익이 어, 십이 퍼센트나 증가를 했는데 올해 실적에 대한 부분이 좀 가시화, 어떤 적으로 가시화 될 거냐면 한 백억 원 정도로 가시화 된다. 그러면 주가는 솔직히 업그레이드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 종목의 월봉을 한번 살펴보자면 없습니다. 계속 이 등락하는 구간이 크게 없어요. 그리고 이번, 어, 금년도에 들어서도 여기가 고점이죠. 만 칠천오백 원 정도가 고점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저점은 이제 한, 어, 만 이천 원 초반이라고 봤을 때, 자, 이 종목은 한 중간 가격 정도, 예, 중간 가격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종목이 이제 딱히 상승을 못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요, 일단은 이 종목이 이제 이슈는 지금 비료주, 사료주, 특히 곡물값 이슈에는 올라줘야 되는데, 약간 대우라는 종목이 비료 관련주기 때문에 곡물값에서는 상승 여력이 크지 못했다라는 거. 예, 그게 일단은 이제 뭐 악재라면 악재겠죠, 이 기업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대한 부분이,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좀 실적에 대한 부분도 전혀 없고 좀 안 좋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자, 여기 한번 특징을 한번 쳐볼게요. 자, 곡물 가격 상승이 공포가 터진다, 이제 커진다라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나오지 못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팩트를 갖고 가는 게 지금, 어, 무상증자를 하면서 무상증자가 유월 초에 물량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지금 오월 십팔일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찍은 날짜가 오월 십팔일이고 유월 초에 만약에 무상증자 영 점 오 주까지 나와준다면 이 종목은 추가적인 나와주는 이 이제 악재 뭐 이렇게 뭐 문제가 될 만한 이런 소지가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여기에서 또 추가적인 거 제가 한번 과거에 추가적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북 식량 지원. 자, 농업주로서 이 종목이 예전에 부각이 됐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왜 이거를 갖고 말씀을 드리냐면, 자, 대우라는 종목이 여기에도 반응이 없고 크게 반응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일봉상에서는 저점입니다. 저점. 자, 제가 월봉상에서는 제가 바닥권이 이제 뭐 당연히 월 초에나 이제 오, 이제 오, 연초죠, 연초. 연초에나 이렇게 있었었고, 그간에는 현재 바닥권에서 거의, 어, 이렇, 기었던 종목이라고 보여지는데, 단기 바닥권이 이 정도예요. 만 삼천 원대. 그래서 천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 대북 이슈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대북 이슈는 자, 이번 주 금요일 날 이제 북미, 아, 북미는 아니고 이제 한미죠. 한미 정상회담에서 일단은 북한에 대한 키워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 대해서도 미국에서 어떻게 할 건지, 뭐 대화를 할 건지, 어떻게 구체적인 것을 할 건지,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추가적인 제재만 없다면 우리나라는 뭐 문재인 대통령이 당연히 어 민주당이 이제 이제 우호적이잖아요. 그래서 호의적으로 이제 좀 베풀 수 있는 무언가를 제시를 해서 다시 한번 교류를 일으킬 만한 이런 수, 이제 상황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의 이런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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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주가 상승에 대한 발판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제 단기 고점, 자, 여기 단기 고점이 만 칠천오백 원 정도 되는 이 구간이라고 보셨을 때 현재도 매수해도 문제가 없지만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에 날아갈 수 있다. 단기적인 수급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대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보유하시는 분들은 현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해서 이제 평단을 낮출 수 있는 이런 것으로 좀 삼을 기회를 이제 기회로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추가적으로 본다면은 목표 주가는 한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은 이, 이 구간이거든요. 자, 이 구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실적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올해 대북 관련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만 가도 이십 퍼센트지만 저는 거기에서 좀 더 써서 이십 퍼센트 이상 이제, 이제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충분히, 어, 갖고 있는 분들은 가능성이 높다. 이제 뭐 수익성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계속 모아가는 전략이 어떨까, 예, 생각이 들면서, 자, 이 종목은, 어, 추가적으로 더 지켜봐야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다 다양한 종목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 여러분들께 충분히 종목을 다양하게 예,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자, 바로 급등주 후보 추천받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성함과 휴대폰 번호만 입력을 해 주신 다음에 자, 무료 추천받기를 눌러주시면 보다 다양한 종목과 급등주, 그 다음에 시장에 관심이 되는 주도주를 받으실 수 있게 되고요. 자, 이에 따라서 종목 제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